이날 코스피는 전일보다 0.66% 오른 3,986.91포인트로, 코스닥은 0.31% 상승한 880.06포인트로 거래를 마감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약 1,500억 원, 4,300에서 4,600억 원가량을 순매수하며 지수를 끌어올렸지만 개인은 6천억 원 넘게 매도세를 이어가 시장의 하락 압력을 더했다. 장중에는 5거래일 만에 코스피가 다시 4,000선을 넘어서며 의미 있는 반등 흐름을 보였지만 오후로 접어들면서 금융당국이 금리를 동결하고 매파적인 메시지를 강조하자 상승폭이 점차 줄어들었다. 기술주와 반도체주, 그중에서도 SK하이닉스가 힘있게 주도하며 지수의 버팀목 역할을 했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이어지고 시장 금리와 환율 등 리스크 요인 역시 상존하는 분위기였다. 내일 시장은 추세 유지냐 조정이냐의 갈림길 위에 놓였다고 할 수 있다. 글로벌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 그리고 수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가 아직 살아있는 만큼 기관과 외국인의 추가 매수가 이어진다면 지수는 4020에서 4050선까지 도전해볼 수 있다. 특히 반도체주, 수출주, 대형 우량주로 매수세가 모인다면 단기적인 반등 탄력도 기대할 수 있다. 반대로 금통위의 매파적 해석이 다시 시장에 영향을 주거나 원달러 환율 변동성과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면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한 주가 될 수도 있다. 코스닥은 성장주 중심으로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전체 시장도 박스권 안에서 제한적 등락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코스피는 3950에서 4050선, 코스닥은 870에서 900선 사이에서 등락을 이어갈 전망이다. 투자자라면 단기 급등주보다는 수출 실적에 기반한 대형주 위주의 분할 매수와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 시장 전체의 큰 흐름보다는 개별 종목에 집중하는 전략이 한층 더 유효해 보인다.